안녕하세요. CnF Gaming의 프릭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로스트아크 게임 내에서 누구나 다 알고 있을 팁들이 아닌 여러분들이 모르고 그냥 하셨다면 손해보셨을 게임 내에서 알고 있으면 유용한 팁들을 모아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섬 탈출입니다. 각종 퀘스트들을 하기 위해 많은 유저분들이 섬에 가시는데요. 섬에서 다시 배로 돌아갈 때 바다 쪽으로 뛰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탈출의 노래를 사용해보세요. 자신의 배로 쉽고 빠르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로스트아크 샵 내에 있는 삼육팩입니다. 삼육팩은 배틀 아이템 선택 상자, 호감도 상자, 그리고 에포나의 의뢰 즉시 완료권이 있는데요. 배틀 아이템 선택 상자에서 받을 수 있는 회복 물약은 경매장에서 구매한 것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물약이 필요하다면 하루에 한 번은 삼육팩을 구매해줍시다. 세 번째는 Alt 이동인데요. Alt 버튼을 누르고 이동하면 몬스터와 유저에게 부딪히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로 정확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레이드전에서 이동하려고 하는데 보스와 클릭돼서 엉뚱하게 이동되시는 분들 많았죠? 이제 Alt 버튼을 누르고 이동해줍시다. 네 번째는 마우스 이동입니다. 기존의 컨트롤 이동이 패치 이후에 막혔었는데요. 다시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이동하시면서 컨트롤 누르시고 마우스가 활성화되는 곳, 그러니까 엔피씨라던가 다른 유저에게 마우스를 올리고 컨트롤과 이동키를 떼시면 마우스 방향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호감도 아이템입니다. 인벤토리를 열어보시면 여기저기서 획득한 호감도 아이템 정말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창고에 넣어두셔도 자신의 인벤토리는 없지만 엔피씨에게 선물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는 스킬 초기화입니다. 오십 레벨의 스킬 초기화를 한다면 이만 이천 실링이지만 사십구 레벨 때 스킬 초기화를 한다면 팔천칠백 실링입니다. 로스트아크는 레벨이 오를수록 스킬 초기화 비용이 높아지기 때문에 스킬 초기화가 필요하시다면 오십 레벨이 되기 전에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트리시온의 수련장입니다. 수련장에서 소환한 허수아비는 방어력이 영이기 때문에 방어력 감소 효과를 실험하실 수 없습니다. 간혹 버그로 오인하실 수 있는데 버그가 아닙니다. 그리고 수련장에서는 슬롯이 바뀌거나 스킬을 다시 찍어도 마을로 돌아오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여덟 번째는 백 어택의 성능입니다. 백 어택은 몬스터의 후방 약 사십오 도에서 공격 시 가능한데요. 추가 데미지 이십 퍼센트 이외에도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 상승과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레이드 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신 후 백 어택 포지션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는 좋은 팁들이 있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